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but you.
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래퍼 코쿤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989년 12월 18일에 출생한 사주입니다. 사주는 기사년 병자월 임자일 신해시로 추정이 됩니다. 출생시는 임의로 추정한 것입니다. 사주풀이는 오행의 체형으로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은 월령 중심으로 사주를 접근해 보겠습니다. 월령은 태어난 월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월지에 영이라는 글자가 붙은 것은 월지가 사주에서 차지하는 영향력이 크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주의 모든 명령을 내리는 사령부와 같은 곳입니다. 개인의 적성, 진로, 진학, 직업을 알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월령은 개인이 어떤 일을 해야 되고 할 수 있는지, 또 무엇으로 먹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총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 월령인 것입니다. 월령에는 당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당령은 계절을 2분 2지 4립으로 나눈 것입니다. 즉 계절을 8등분하여 8당령으로 구분되는 것입니다. 특히 좌우 묘유에 해당하는 달은 2분 2지로 정확하게 구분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령 자월이면은 동지달입니다. 양력으로 12월 6, 7일에서 시작하여 다음 달 6, 7일까지 해당되는 것입니다. 동지달은 대설에서 시작하여 소한전까지 해당되는 것입니다. 12월 22일, 23일에 보통 동지가 해당되는 것입니다. 동지전은 자월이라도 임수가 당령하는 것이고 동지 이후는 계수가 당령하는 것입니다. 같은 자월이지만 12월 23일 전후로 당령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임수가 당령이면 인위적이고 포장하고 가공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수가 당령이면 자연적이고 개발하고 육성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임수는 씨앗을 어두운 곳에 저장하는 것이라면 계수는 씨앗이 발아되도록 하여 다가올 봄을 기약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계수가 당령이면 주로 교육기관에 혹은 순수 연구기관에 학자나 교수가 되어 주로 상아탑에 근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임수가 당령이면 완성된 상품, 결정체, 명품, 완성품을 포장하고 가공하고 거래하여 실리를 챙기는 것입니다. 즉 임수가 당령을 하게 되면은 이해 득실을 헤아리고 이해 타산을 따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수가 당령하면 장사치에 가까운 성질을 가지게 되고 계수가 당령하게 되면 선비 성향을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12월 18일에 태어났기 때문에 동지 이전에 출생한 사주인 것입니다. 동지 이전에 태어났기 때문에 바로 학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해를 헤아리고 돈이 되는 응용과 실전 현장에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래퍼나 프로듀서를 통하여 재물을 불려나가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임수가 신금을 만나면 완성도 높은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즉 어떤 분야의 프로가 되고 전문가가 되어 출세하고 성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주에서 보면은 당령한 임수는 시간의 신금을 만나 도세주옥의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즉 말하자면은 고급진 상품을 거래하여 실리를 챙긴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당령을 정확히 알아야 무엇을 어떤 방향으로 진로가 나아갈지, 진학을 할지, 취업을 할지가 정확하게 구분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월에 임자일로 태어난 사주인 것입니다. 사주 전체를 보면은 외형을 이루고 있는 기사년 신의 신은 음이고 속을 이루고 있는 병자월과 임자일은 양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속은 양이고 겉은 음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외형적으로는 매우 유순하고 부드러운 사람 같지만 내면에 알고 보면은 매우 강인한 정신력의 소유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월지의 자는 양인이고 일지의 자도 양인이기 때문에 상칼을 가진 사주이고 이 양인살은 강력한 에너지를 품어내는 것입니다.
또한 일주와 시주가 상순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강력한 에너지가 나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시주의 해수는 천문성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또한 여기서 강력한 에너지가 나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주에서는 강력한 에너지가 발현되어야 크게 성공을 하거나 출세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수가 발달하여 개인적으로 독창적인 창작의 일을 하는 것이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자수는 차고 어두운 밤이기 때문에 외부적인 교류보다는 혼자의 독창적인 창작을 하는 시간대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강력한 독을 가진 우기에 해당하는 사화가 연지에 임하고 있고 지살이고 편재에 해당하기 때문에 매우 역마성이 강하면서 돈이 되는 사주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간 임수 역시 역마성이 강한 것입니다. 임수 일간은 대체로 견문이 넓고 박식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임수라는 물은 많은 물줄기가 합하여진 강물과 같은 물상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주의 격은 자수의 본기인 계수로 격을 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겁재격이고 양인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양인격은 매우 전투적이고 파이팅 기질이 넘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승부욕이 있고 끈질긴 근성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양인은 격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를 설하여 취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임계수를 설하는 갑을이 좋고 또 임계를 더욱 설하는 병정과 임계수를 극하는 무기가 격희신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이 사주의 운로를 보면은 현재는 34세이기 때문에 계유대운에 임하고 있습니다. 계유대운은 금이 왕한 운이고 수기가 들어오는 운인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보면은 수가 왕하여 화를 쓰는 사주로 보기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를 자세히 보면은 병화는 신금과 떨어져 있지만은 병신합이 되고 월령이 수월이기 때문에 병신합수가 되어 화가 꺼지는 형국이 됩니다. 그리고 지지의 사화는 고립무원의 사화이기 때문에 지지의 해자축 수구 방국을 이루면은 사화는 뿌리로 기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히려 화가 좋게 작용하지 않는다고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계유대운은 유금이 사유축 금극으로 사화를 당겨와 금으로 만들어 금생수하기 때문에 더욱더 창작 작업이나 음악 활동에 더욱 유리해지고 하는 일에 큰 성공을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임수는 음권에서 잘 되게 되어 있고 양권에 임하게 되면은 부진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계유대운은 음권의 지지이기 때문에 계유대운에서 가장 좋은 결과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유대운 현재 세운으로는 기해, 경자, 신축을 거쳐오면서 크게 발복하여 월 9천만 원을 번다는 얘기까지 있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임신대운은 계유대운보다는 기세가 하강하지만 그래도 계속 좋은 성과, 좋은 활동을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올해 세운은 임인년입니다. 2022년 임인년은 수가 목을 생하여 창작 활동이나 대외 활동이나 활동성이 크게 확장되어 큰 성과를 거두게 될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비겁이 왕하고 양인이 태왕하기 때문에 재가 들어오면 자칫하면 응급 쟁제가 되기 쉬운 것입니다. 병화는 들어오면은 신금에 의하여 합수가 되어버리고 정화는 들어오면은 재성 혼잡이 되기 때문에 특히 2027년 정미년은 재성 혼잡으로 인하여 여자를 보는 눈이 매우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자칫하면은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쉬운 것입니다. 이 사주는 비겁이 왕하여 재가 부지하기 어려운 사주이기 때문에 현재는 여자친구가 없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배우자궁이 길하기 때문에 좋은 인연을 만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